이 영상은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우화하는 장면입니다. 이 앞에 하얗게 보이는 게 등껍질 같은 거 추정이 돼요. 지금 탈피를 하고 있나봐요. 잘 보시면 뭔가 움직이죠? 꿈틀꿈틀 아래에서. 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장수풍뎅이 번데기예요. 번데기에서 지금 우화하고 있어요. 여기 이상한 나쁜 벌레가 있네요. 조그만한 진드기 같은. 여기 발이에요, 발. 이게 날개 같고, 이게 발. 팔하고 발. 일단 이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.